네, 기백반 체육교실 오늘은 삼월 삼, 사 주차에는 어떤 체육활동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삼월 삼, 사 주차에는 제목에 있는 것처럼 간단한 술래잡기 및 태그형 게임을 통해 일 년 체육을 Warm-up 해보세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삼월 삼, 사 주차에 간단한 술래잡기 및 태그형 게임을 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드리고, 두 번째로 술래잡기나 태그형 게임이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 체육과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 설명드릴게요. 이 부분은 교육과정을 구현하는 체육 수업과 맥이 닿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인데요. 기백반 체육교실에서 소개하는 술래잡기 다섯 가지와 태그형 게임 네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이들과 즐겁게 신체 활동하고 싶은 선생님들이라면 놓치지 마세요. 자, 첫 번째 간단한 술래잡기 및 태그형 게임을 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체육 진단평가를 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진단평가를 통해서 학생들에 대한 정보를 많이 얻으셨는지요? 이제 삼월 삼, 사 주차 및 그 이후에 어떤 활동을 할지 고민할 시점인데요. 사실 여기에 정답은 없습니다. 제일 좋은 건 체육과 교육과정을 보고 자기만의 수업 설계를 해서 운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부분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 저는 제가 생각하는 하나의 수업 사례를 제시하고자 하는데요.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고 있고요. 저는 삼월 삼, 사 주차에 간단한 술래잡기 및 태그형 게임을 많이 합니다. 태그형 게임을 하는 첫 번째 이유는 학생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 년간 체육 수업이 잘 되려면 모든 아이들이 체육 수업을 좋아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즉, 평소 체육 수업에 소외되어 있던 학생들도 체육 수업이 재밌다고 느끼고 마음껏 뛰어놀게 해야 하는데요. 그때 간단한 술래잡기 및 태그형 게임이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학기초 학생들은 체육에 대한 열망이 가득하고 마음껏 뛰어다니고 싶어합니다. 그런 욕구를 해소해주는 활동이 태그형 게임입니다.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얼음땡, 술래잡기, 경찰과 도둑 같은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가 이런 활동을 좋아하는 건 마음껏 뛸 수 있기 때문이죠. 진화심리학적으로 이야기하면 우리는 생존을 위해 뛰어야 했습니다. 그런 본능이 발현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마찬가지 맥락에서 학생들이 체육 시간에 마음껏 뛰게 하며 에너지를 발산시켜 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술래잡기는 뛰는 게 주 목적이잖아요. 그래서 학생들은 술래잡기를 통해 체육 시간이 재미있다고 생각하게 되고 평소 체육 수업에 흥미가 없던 학생들도 흥미를 가지게 됩니다.
태그형 게임을 하는 두 번째 이유는 일 년 체육 수업의 시작을 가볍게 하기 위함입니다. 술래잡기는 규칙이 간단해서 지도하는 교사나 학생 모두 부담이 없습니다. 삼월부터 무언가 대단한 체육 활동을 하면 지도하는 교사나 학생 모두 부담스러운데요. 학생들 중에는 꼭 경쟁 영역에 나오는 스포츠 종목인 축구나 농구를 하자고 조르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데 기초 기본 기능이 부족한 상태에서 처음부터 아이들을 지도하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규칙이 간단한 태그형 게임을 하면서 체육 수업의 시작을 가볍게 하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태그형 게임을 하는 세 번째 이유는 체육 활동에 필요한 달리기 기능을 기르기 위함입니다. 체육 활동에 필요한 중요 움직임 기술 중 하나는 달리기입니다. 달리기를 기를 수 있는 좋은 활동이 태그형 게임인데요. 태그형 게임은 술래와 도망자가 있어 쫓고 쫓기는 과정에서 다양한 운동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심폐지구력은 물론이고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속이는 과정에서 민첩성과 순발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이런 능력들은 나중에 영역형 경쟁에서 필요, 필요한 페이크 동작의 기초가 됩니다. 태그형 게임을 하는 네 번째 이유는 앞으로 할 체육 수업에서 준비 운동으로 활용하기 위함입니다. 간단한 술래잡기는 체육 수업에서 준비 운동으로 하면 좋은데요. 간단한 관절 풀기 및 스트레칭을 하고 나서 재미없게 운동장 한두 바퀴를 뛰는 것보다 재미있는 술래잡기를 하며 웜업을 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 체육과에서 술래잡기 및 태그형 게임의 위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런 재미없는 내용을 설명드리는 이유는 공교육에 있는 교사들은 교육과정을 구현하는 수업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 삼, 사학년군 신체활동 예시를 보면 경쟁 영역 중 태그형 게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삼 학년 체육교과서를 보면 태그형 게임이 있습니다. 삼 학년 선생님이시라면 체육시간에 태그형 게임을 하면서 경쟁 영역의 성취 기준을 달성하시기 바랍니다. 사, 오, 육 학년 선생님들은 태그형 게임을 건강 영역에서 지도하면 됩니다. 교육과정 내용 체계표에 보면 사 학년은 체력 기르기가 있고요. 오 학년은 건강 체력 중 심폐지구력 기르기, 육 학년은 운동 체력 중 민첩성과 순발력 기르기가 있습니다. 태그형 게임을 지도하면 사, 오, 육 학년은 건강 영역의 성취 기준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일, 이 학년은 체육교과가 따로 없죠. 제가 가장 안타깝게 생각하는 부분 중 하나인데요. 일, 이 학년 아이들도 태그형 게임을 해야 합니다. 기본 움직임 기술 중 달리기가 가장 중요한 기술이기 때문인데요. 일, 이 학년 아이들하고 술래잡기를 하며 대근육을 많이 키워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기백반 체육교실에서 소개하는 술래잡기 및 태그형 게임 아홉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용어의 정의를 분명하게 하면 태그형 게임이 더 큰 범위이고 술래잡기가 태그형 게임 안에 포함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술래잡기를 한다는 것은 태그형 게임을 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먼저 다섯 가지 술래잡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드리는 활동은 기백반 체육교실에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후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할 때 뜨는 오른쪽 위에 카드나 영상 아래 설명란에 있는 유튜브 링크를 통해 자세한 내용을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선 따라 술래잡기입니다. 이 활동은 체육관 바닥에 있는 선을 이용하면 됩니다. 술래와 도망자 모두 선을 따라 이동하며 술래잡기를 합니다. 체육시간 본 활동을 하기 전 간단한 준비 활동, 준비 운동으로 하기 아주 좋은 활동입니다. 두 번째는 바나나 술래잡기입니다. 이 활동은 협동심을 느낄 수 있는 술래잡기인데요. 바나나 술래잡기는 얼음 대신 바나나라고 외치며 바나나 모양을 해야 하고 땡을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동시에 두 명이 와서 바나나 껍질 벗기듯 손을 둘 다 내려주어야 땡이 됩니다. 혼자가 아니라 둘이 함께 도와주어야 땡으로 살아나는 놀이이기 때문에 협력을 느낄 수 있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동대문 술래잡기입니다. 이 활동은 협력적인 술래잡기인데요. 둘이 함께 손을 잡고 다녀야 합니다. 술래도 둘이 손을 잡고 다니고요. 술래에게 잡힐 것 같으면 동대문이라고 외치며 동대문 모양을 만들고 땡은 다른 친구가 동대문을 통과하면 땡이 됩니다. 네 번째는 보디가드 술래잡기입니다. 이 활동은 보디가드처럼 몸으로 스타를 지키는 게임입니다. 세 명이 하는 활동이 있고 네 명이 하는 활동이 있습니다. 체육시간 준비운동 겸 몸풀기 게임으로 하기에 적당하며 모둠 세우기 활동으로 하기에도 적당합니다. 다섯 번째는 그물 술래잡기입니다. 그물 술래잡기는 어부가 그물로 물고기를 잡는 데서 아이디어가 시작된 술래잡기입니다. 술래에게 터치당하면 같이 술래가 되어 손을 잡고 그물이 되는 태그형 게임인데요. 얼음과 땡이 없는 술래잡기로 모든 친구들이 다 그물이 되면 게임이 끝납니다. 친구들과 손을 잡고 술래잡기를 하며 친밀감을 높이고 공동체 의식을 기를 수 있는 좋은 활동입니다. 다음으로 태그형 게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태그형 게임은 술래잡기보다 규칙이 조금 더 까다로운데요. 그만큼 더 재밌는 게임이 많습니다. 첫 번째로는 너구리다입니다. 이 활동은 다람쥐가 너구리를 피해 이동하는 게임인데요. 너구리는 다른 집으로 이동하는 다람쥐를 잡아야 합니다. 가볍게 친구를 쫓으며 공터, 운동장, 체육관에서 친구들과 재미있게 활동할 수 있는 동네 놀이입니다. 버전 일 점 영은 놀공에서 배운 기본적인 활동이고 버전 이 점 영과 삼 점 영은 제가 아이디어를 보태 추가한 내용입니다. 버전 이 점 영과 삼 점 영은 순간적인 판단력과 관련이 있는 게임입니다.
두 번째는 꼬리잡기 중에서 깽깽이 부활 꼬리잡기입니다. 체육 시간에 꼬리잡기를 많이 하는데 기존 꼬리잡기의 단점은 탈락자가 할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은 꼬리를 뺏겨 탈락한 사람은 깽깽이로 경기에 다시 참여한다는 것인데요. 탈락자는 깽깽이로 다니며 다른 사람의 팀조끼를 하나 뺏으면 다시 부활해서 두 발로 경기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탈락 없는 꼬리잡기가 깽깽이 부활 꼬리잡기입니다. 능력, 세 번째는 능력별 꼬리잡기입니다. 능력별 꼬리잡기는 체육시간 달리기 기능이 부족해 소외되는 학생들을 위한 꼬리잡기입니다. 총 이 단계에 걸쳐 진행이 되는데요. 일 단계는 보통의 꼬리잡기처럼 합니다. 다만 탈락은 없고 여러 개를 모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단계를 하기 전에 꼬리를 모은 개수를 헤아려 세 개의 모둠으로 나눕니다. 잘하는 친구들은 잘하는 친구들 것만 뺏어야 하고 기능이 부족한 친구들은 모두의 꼬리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수준별 체육 수업을 하며 모두가 즐겁게 꼬리잡기 활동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아바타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인도의 전통놀이 코코를 기반으로 하는 활동입니다. 코코랑 비슷하지만 초등교육 현장에 맞게 변형된 점이 있는데요. 이 활동의 이름이 아바타인 이유는 술래가 도망자를 계속 쫓는 것이 아니라 아바타라고 외치며 다른 친구가 나의 아바타가 되어 도망자를 쫓기 때문입니다. 도망자는 친구 사이를 요리조리 피해 다니는 재미가 있고 술래 입장에서는 술래가 계속 바뀌기 때문에 지루하지 않고 체력을 안배할 수 있어 좋습니다. 건강 영역 활동 준비 운동으로 하기에 적합한 활동입니다. 네, 오늘은 삼월 삼, 사 주차에 하면 좋을 간단한 술래잡기 및 태그형 게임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린 아홉 가지 게임 말고도 훨씬 많은 술래잡기나 태그형 게임이 있습니다. 물리적인 시간이 부족해 오늘 모두 다 소개하지 못해 안타깝게 생각하고요. 앞으로 차차 영상 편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백반 체육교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및 알람 설정하셔서 스마트폰에서 편하게 체육 수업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사월 일, 이 주차에 하면 좋은 체육 수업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